예, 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저는 초밥맨티비입니다. 예, 오늘 아주 좋은 일들이 많이 있었었죠. 코스피 모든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많은 투자자 분들이 돈을 벌었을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자, 어, 오늘, 어, 저에게도 좀 더 좋은, 어, 저도 좀 좋은 일이 있었는데요. 그 좋은 일이라는 게 무엇이냐? 어, 오늘 주식 매매를 해서 저 같은 경우는 전날에 이제 포트폴리오를 좀 짭니다. 그래서 어, 이 구간대에 얼마 사고 이 구간대 얼마 사고 이 구간대 얼마 사고 어, 매매 트레이딩을 하면서 미리 계약이랑 내가 가지고 있는 돈에 대해서 계산을 해가지고 매매를 하는데, 자, 오늘 매매를 하는데 더 돈이 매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하다 보니까 배당금이 입금이 됐습니다. 어, 그래서 작년에, 작년, 작년에 이 계좌로 배당 투자를 했었어요. 작년에 이 계좌에다가 배당 투자를 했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당 투자를 했었는데, 어, 배당, 배당이죠. 배당 투자. 그리고, 어, 제가 배당락의 공매도. 어, 그러니까 배당 투자, 배당 투자와 배당락의 공매도. 그러니까 배당 투자를 한 삼천 정도 있었나요? 삼천인가 사천? 한 사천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삼, 사천인가? 예, 그래가지고 나머지는 다른 계좌 갖다가, 그러니까 즉 뭐냐, 배당 투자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른 거는 공매도를 또 쳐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배당 락이 있으니까 배당 락에, 배당 락이면은 주가가 하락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도 공매도. 어? 배당 락이니까. 그러니까 배당 투자를 했을 경우에는 배당 투자로 야 배당 받자 해서 주가가 올라가요. 이렇게 주가가. 어? 야 우리 배당, 배당을 받아야 돼. 배당. 배당하면 주가가 쫙 올라가다가 이제 배당 락이라는 게 있습니다. 배당 락. 배당 락. 락이 있으면은 배당 락 때 주가가 하락을 해요. 음. 그래서, 어, 배당 투자로 해서 이제 어느 정도 좀 들고 있을 거는 좀 들고 있어 보자. 어, 나중에 제가 한 사 개월 정도 뒤에 좀 돈이 필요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한, 어, 어느 정도 요거는 좀 배당 받고 나머지는, 어, 다른 계좌로 옮긴 부분을 이제 공매도를 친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공매도 계좌랑 매수 계좌랑 여러 가지 계좌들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증권사 계좌를 한 일곱 개 정도를 쓰니까요.
그래서 배당 투자와 이제 배당락 이제 공매도 같이 쳐가지고 좀 이따가 요거 해서 배당락으로 했을 때 제가, 어, 배당락으로 한 이백만 원 벌었고요. 그리고 배당락 때, 그러니까 배당락 그 이제 대주거래 최대 한도가 삼천만 원 이상밖에 안 돼요. 어, 키움은 칠천 뭐 그 이상 뭐 이렇게 했는데, 어, 다른 증권사 걸로 해봤을 때는 제가 하다 보니까, 어, 삼천만 원 한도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대주매도, 어, 대주매도를, 어, 약 삼천만 원 매도를 해가지고, 어, 약 이백 얼마 정도 벌었고, 오늘까지 배당, 배당까지 벌고, 어, 그때 전에 게 뭐 한 뭐 오십만 원 수익이라고 했으면은, 어, 약 한 삼백, 한 사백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일 차적으로 뭐 그거 말고도 오늘 일 차적으로 배당금이 들어왔습니다. 배당금. 어, 예, 배당금. 음. 오늘 배당금이, 어, 백만 원 정도 들어왔기 때문에, 어, 지금 시드가 갑자기, <laughs> 어, 갑자기 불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어, 뭐야, 이거 왜 백만 원이 왜 들어왔지? 그러니까, 어, 이제, 음, 보니까, 어, <laughs> 이거를 어떻게, 이 돈이 들어온 거를 제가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야, 이게 사람이, 어, 아, 돈이 막 지금 빵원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돈이 필요한데, 어, 갑자기 돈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어, 내가 전에 작년에 배당 투자로 해가지고 일부분을, 어, 이제 조금 쟁겨놨었던 게 배, 배당을 한번 받, 이거는 배당을 받아도 괜찮은 가격이다. 어, 그래가지고 이제 받았던 부분인 건데, 어, 존버를 했었고, 어, 또 이제 다른 주식이 또 싸져가지고 그쪽으로 대금을 옮기냐고, 어, 큰 돈은 이제 큰 돈으로 움직이게 하고, 이제 계좌는, 어, 했는데, 아, 이 키움으로 돈이 들어올 줄은 몰랐네요. 예. 그래서, 아, 아무래도 엔에이치투자증권이나 아니면 한화투자증권 쪽으로 들어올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어, 키움증권 계좌로 들어, 저가 <laughs> 계좌가 너무 많으니까 저도 어떤 계좌에 배당이 들어올지를 잘 몰라서, 아, 근데 오늘 사월 십사일 그 게시판에 썼던 그 날짜에 정확하게 돈이 들어왔네요. 예, 그래가지고 오늘, 어, 배당금 해가지고 레버리지를 한 이백 정도 나오니까 육백만 원까지 갑자기 막 시드가 갑자기 높아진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이게 좀 사람 인생이라는 게, 아, 진짜 막 돈을 어떻게 막 하고 막 하려고 하려고 본인이 노력을 하다 보면은 뜻하지 않게 또 돈이 들어오고, 뭐 돈이라는 게 막 진짜 내가 아씨 돈이 없어서 막, 어, 이거를 어떻게 돈을 막 계속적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막 노력을 하다 보니까 이게 막 돈이 어디서 막 들어와요.
예, 그래서 이게 참, 아, 이게 좀 신기한 것 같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일 차적으로 어, 그리고 또, 어, <clears throat> 자, 제가 이제 키움 계좌가, 키움 계좌가, 음, 사월 십사일 미수 동결이 됐었던 게 미수가 동결이 해제가 됐어요. 미수 동결이 해제가 됐으면은 레버리지 세 배도 이제 그냥 뭐 현금으로, 어, 기존에 있는 그 저기 뭐야, 음, 굳이 신용 미수 막 스펙트럼 안 써도, 근데 신용 미수 스펙트럼을 제가 조금 쓰는 이유가 뭐냐면은 신용 미수 스펙트럼 같은 경우는 똑같은 세 배 레버리지긴, 레버리지가 적용이 되는데, 어, 신용 미수 스펙트럼 같은 경우는 기간을 한 두 달 동안 갈 수가 있거든요. 근데 미수를 매매를 하게 되면은 미수 일자가 삼 일밖에 안 돼요. 어? 미수, 미수 매매를 하게 되면은 삼 일밖에 이게 적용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삼 일, 삼 일 세 배 써가지고 삼 일이면은 얼마나 이 저게 안 되잖아요. 이게 삼 일 미수 반대매매 나가려면은 삼 일인데, 어? 그냥 신용 곱하기 두 배하고 스펙트럼 증거금까지 매수를 하게 되면 똑같은 세 배인데, 어, 그 세 배에 대해서는, 어, 이, 삼 개월 정도, 어, 마음의 여유를 가지면서 포트를 짤 수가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일단 뭐, 어, 미수 동결은 해제가 됐어요. 예, 저도, 어, 막, 어, 단타 매매를 할 때는, 어, 풀 미수, 뭐, 풀 신용 막 땡기고 막 그러니까요. 왜냐면은 시드가 적, 적을 때는, 어, 어떻게 한번 크게 돈을 만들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돈을 어느 정도 일정 큰 돈을 만들기까지는 리스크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이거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예? 네. 이게 뭐 돈이 까진다 하더라도 리스크를 적으면서, 어, 돈을 불려야 되는 거지, 이 작은 돈을 조금씩 천천히 천천히 하다 보면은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시간이. 뭐 그게 안정적일 수도 있겠지만은 시간이 오래 기-, 걸리기 때문에 이번 매매 같은 경우는 시간을 좀 단축하면서 빠르게 공격적인 투자로, 어, 거의 대부분 안정적으로 보수적으로 주식을 매매를 하는 사람은 천천히 자산을, 어, 쌓아간다는 게 오히려 더 빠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은 어떻게 보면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요. 안정적으로 내 이 부분을 하면서 하는 부분도 맞겠지만은, 어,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일, 어느 정도 시드 금액을 만들기 위해서, 어, 빠르게 머리를 쓰고 두뇌를 써서, 어, 어떠한, 어, 성과를 보여줘야 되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실적을 보여줘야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주식에 이제 투자를 해서, 어, 돈을 만들어야 된다. 그래서 지금 아주 조금, 어, 뭐 미수 동결도 풀리고 배당금도 입금이 <laughs> 이 계좌로 되고 뜻하지 않게, 어, 그래서 야, 이게 배당금도 들어오고 <laughs> 뭐, 예, 그래서 이제, 어, 될 놈은, 어, 된다는 뭐 그런 얘기가 있죠. 예, 그래서 일 차적으로 오늘 총 이백십만 원 정도, 어, 칠 일차인데 벌써 이백십만 원이 모였어요. 어, 너무 빠른 거 아닌가요? 그래서 어, 뜻하지 않은 돈이 생겼다. 뭐 로또 같은 좀 느낌이 로또 맞은 느낌인데 한 백만 원짜리. 예. 그래서 이제 뭐 백만 원짜리 로또를, 어, 산 느낌입니다. 뭐 배당금이 그냥 들어온 거니까. 예. 그래서 벌써 십 분이 정도 돼가 됐는데, 어, 일 차적으로는, 어, 시드 금액은, 어, 이백만 원, 그리고 레버리지까지는 약 육백만 원을 투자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육백만 원에서, 어, 레버리지를 쓰는 부분이니까 그거는 조금 이제 금액대가 한 육백 정도 커졌으니까, 어, 조금, 어, 천만 원까지, 어, 조금 만드는데, 어, 좀 공격적인 매매를 해가면서 시드를 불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초밥맨 티비였습니다.